이슬비묵상 2021년 6월 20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불난 데 부채질이라는 말씀으로 잠언 26장 27절에서 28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해롭고 무익한 말을 제시하며 교훈합니다. 말은 형체가 없어도 어떤 무기보다 날카롭고 어떤 독보다 치명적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내가 말할 자유가 남을 해칠 권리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말도 못하냐, 농담이야 라는 말은 무책임하고 부당합니다. 농담처럼 던진 말 한마디, 댓글 한 줄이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갈 수도 있습니다. 언어폭력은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빈번하고 더 큰 피해를 줍니다. 가까운 친구나 지인에게 말로 상처 주지 않았는지 나의 언어 습관을 살펴보십시오. 거짓말, 아첨하는 말, 유혹하는 말은 악의를 감춘 말입니다. 정제되지 않은 말이 칼과 같다면 겉과 속이 다른 말은 함정과 같습니다. 남을 속이려고 판 함정이지만 자신도 빠질 함정입니다. 잠시 이익을 얻을 수는 있지만 결국 자신을 망치고 맙니다. 속이고 아첨했던 말 때문에 낭패를 본 경험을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남의 험담을 그치고 남의 허물을 덮어주며 덕이 되는 말을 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